오늘은 가을 운동회 날입니다. 특식으로 이렇게 맛있는 어, 점심 식사가 나왔어요. 안녕, 맛있게 드세요. 안녕, 지연아. <laughs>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이, 누구 범인입니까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맛있어요? 네. 오늘은 모두가 금메달이에요, 금메달. 안녕하세요. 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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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참여한 건 없는데 이게 초콜릿인 것 같은데, 네. 금메달 초콜릿 이렇게 두 개 챙겨왔습니다. 안녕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아, 잘생겼다. <laughs> 맛있게 드세요.